모든 사람은 인생의 집을 짓습니다. 당신이 숨쉬는 지금도 그 집은 세워지고 있습니다. 금과 은과 보석으로 세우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집은 시간이 갈수록 더욱 견고해집니다. 나무와 풀과 짚으로 세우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 집은 화려하지만 속은 비어 있습니다. 겉으로는 다 멋있어 보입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 모든 것을 말해줍니다. 무엇 위에 세웠는지가 결국 드러납니다. 재료가 다르면 결과도 달라집니다. 시험은 반드시 옵니다. 그날은 누구도 피할 수 없습니다. 불은 모든 것을 드러냅니다. 숨은 진실이 그대로 나타납니다. 나무와 풀과 짚으로 지은 집은 무너집니다. 허망하게 한순간에 사라집니다. 금과 은과 보석으로 지은 집은 더욱 빛납니다. 불은 오히려 그 가치를 증명합니다. 자기만을 위한 삶은 재가 됩니다. 마지막에는 아무것도 남지 않습니다. 주님 위에 세운 삶은 더욱 선명히 남습니다. 그 흔적은 세대를 넘어 영원히 이어집니다. 겨우 살아남는 인생도 있습니다. 상을 받는 인생도 있습니다. 오늘 당신은 무엇을 쌓고 있습니까? 잠깐 멈추어서 생각해 보세요. 순간의 욕심입니까? 순간의 욕심은 금방 사라집니다. 아니면 영원의 믿음입니까? 믿음은 불 앞에서도 사라지지 않습니다. 인생은 불 앞에서 판가름 납니다. 그날 당신의 인생은 시험대에 오를 것입니다. 남는 것은 오직 주님 위에 세운 삶입니다. 그 외의 모든 것은 바람에 날리는 먼지일 뿐입니다. 당신은 어떤 집을 짓고 있습니까? 그 집은 결국 당신의 영혼을 결정합니다. 영원한 집은 주님 위에 세워집니다. 그분만이 흔들리지 않는 반석이십니다. 네로 황제는 권력과 쾌락을 위해 집을 지었습니다. 그는 세상을 가졌으나 영혼을 잃었습니다. 그의 인생은 결국 재로 사라졌습니다. 지금 남은 것은 두려움의 이름뿐입니다. 바울은 고난 속에서도 복음으로 집을 지었습니다. 그의 기초는 예수그리스도 한 분뿐이었습니다. 그의 삶은 지금도 세상을 바꾸고 있습니다. 그의 집은 영원히 무너지지 않습니다. 역사는 증언합니다. 당신은 지금 어떤 집을 짓고 있습니까? 금과 은과 보석입니까? 아니면 나무와 풀과 짚입니까?